자, spine tingling. 요렇게. 이게 뭐냐면 등골이 오싹한 뭐 이런 정도의 뜻이에요. 네, 스릴 넘치는이라고 그랬어요. 여기서는. 그러한 어, 유령 이야기가 있는데 이 이야기들은 fun, 재밌어. 이렇게 뭐 하기에 말하기에 재밌어. 말하기에 재밌어. 만약에 그것들이 요거는 이제 그 등골이 오싹한 유령 얘기가 정말로 무서우면, 그리고 심지어 아 심지어 아니구나. 비교급 나왔으니까 훨씬으로 봐야겠네. 훨씬 더 so 그렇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훨씬 더 어, 그렇다. 만약에 당신이 주장을 한다 그러면 접속사죠. 이거라고 주장해. 그들이 진짜라고 주장하게 되면 이런 얘기죠. 자, 등골이 오싹한 유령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거 말하는 거 재밌어요. 그리고 만약에 걔네가 정말 무섭고 그리고 훨씬 더 어, 무섭다면 훨씬 더 그렇다. 만약에 어, 너가 주장을 하는 거야. 야, 그거 진짜야 라고 주장하면 더 무서운 거야. 그죠? 그러니까 무서운 얘기가 있어. 유령 얘기가. 근데 야, 그거 유령 얘기 말이야. 진짜야 라고 얘기하면 훨씬 더 무서운 거야. 무섭다는 얘기지. 됐죠? 사람들은 get a thrill. 자, get a thrill. get a thrill은 스릴을 느끼는 거야. 뭐로부터 느낄까? Passing하는 것으로부터. 자, pass on 건네주는 거야. 넘겨주는 거야. 이야기를 건네주는 거에서 스릴을 느끼는 거야. 어, the same 똑같은 게 자, apply to, apply to 어디 어디에 적용이 되는 거야. Miracle stories 되겠습니다. 기적이야, miracle. 기적 이야기에서 적용된다. 자, 루머가 있어. 소문. 소문 같은 건데 어, 기적에 대한 소문은, 기적에 대한 이 소문이 있는데 이 소문이 gets written down. 쓰여지는 거야. 수동입니다. 이거 쓰여지다 이런 뜻이야. 쓰여지다. have pp 대신에 get pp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제 쓰여졌어. 어디에 쓰여졌을까? 책에 쓰여졌어. 만약에 기적에 대한 소문이 책에 쓰여졌어. 그렇게 되면 그 루머는 되는 거야. Hard to challenge. 어려운 거야. Becomes hard to challenge. 뭐 하기에? Challenge 하기에. 이의를 제기하는 거야. 또는 도전하다는 뜻이죠. 이의를 제기하기 참 어렵게 된 거야. Hard to challenge. 특히 만약에 그 book이 ancient, 그 고대의 고대의 아주 옛날 것이라면 이런 얘기죠. 책에 어떤 놀라운 일이 쓰여져 있어. 쓰여져 있어. 근데 그 책이 엄청 오래된 거 오래된 거면 어 그 루머, 그죠? 그 루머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는 게 어렵다는 얘기죠. 그 다음 볼까? If a rumor, 만약에 말이야. 만약에 루머가 이렇게 충분히 오래된 거야. 충분히 오래되었다면 it starts to be called it. It은 바로 그 루머야. 루머라는 것은 시작하는 거야. 불리기 시작하는 거야. 아, 전통이라고 불리기 시작하는 거구나. 대, 뭐 대신에? 대신에 전통이라고 불리기 시작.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사람들은 믿기 시작하는 거지. 뭐라고 믿을까? It, 아, 접속사 아니구나. 그것을 믿기 시작하지. It. All the more. 이렇게 더욱더 믿기 시작하는 거야. 자, rather 다소, 오히려 이것은 이다. Odd. Odd는 형용사입니다. 이상한 거야. 야, 이것은 나도 이상해. 왜냐하면, 왜냐하면 you might think, 너는 생각할지도 몰라. That이라고. 자, 추측이죠. Might. 일 수도 있어. 너 생각할 수도 있어. 그것들이 그것들이 realize that 아니, 그들이 그들이 realize 깨닫는 거죠. 아이고, 왜 안 나오지? 깨닫다.
자, 뭐라고 깨닫는 거야? Older rumors, 오래된 루머가, 더 오래된 루머가 have had, 가지는 거야. More time, 더 많은 시간을 가지는 거야. To get distorted, 이렇게. 아, 위에다 적을게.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되는 거야. Get distorted, distort 왜곡하는 거야. 수동이니까 왜곡되다. 왜곡될 수 있는 더 많은 시간을 가졌다는 것을 깨닫게 될 거야. 그들이. 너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뭐보다? Younger, 더 어린 루머들보다는. 자, 그 더 어린 루머는 도대체 뭐냐? 왜 아, close, 가까이에, 아이고, 가까운 거야. In time to the alleged events themselves 되겠습니다. 가까운 건데 이렇게 주장된, 수동이야. 주장된 사건 그 자체 되겠습니다. 그 자체에 가까운 거야. 뭐죠? 가까운 건데 시간상으로 이런 얘기죠. 시간상. 여기 이렇게 되는 거야. 아이고. Close to 무엇에? 이런 뜻이야. 무엇에 가까운 이렇게 되면 되겠어요. 그죠? 시간에서. 그러니까 시간상 이렇게 보면 돼. 시간상. 시간상 가까운 겁니다. 주장된 사건 그 자체에 시간상 더 가까운 그러한 어, younger 루머보다 왜곡될 시간이 더 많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래된 거 있지. 오래된 것들보다 젊은 절, 그러니까 얼마 안 된 그 루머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 오래된 루머가 이 얼마 안 된 것보다 이렇게 막 왜곡되는 거야. 왜곡될 수 있는 시간을 더 가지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거 하면서 해서 다시 보겠어요. 야, 이거 다소 좀 이상해. 왜 그런 거냐면은 이러이러하니까. 그러니까 위에 거랑 좀 약간 아래 거랑 반대되니까 좀 이상하지 않냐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자, 위에 아래에 좀 그거에 대한 내용이 좀 더 나옵니다. 자, 엘비스 프레슬리 사람 이름이야. 마이클 잭슨 사람 이름이야. 이 사람들 살았어.
Too to 용법이네. 너무 최근에 살았어. 너무 최근에 살았어. 그래서 가질 수 없었어. 최근에 살았어. 그죠? 최근에, 너무 최근에 살았어. 그래서 전통이 자라나는 거야. 이 의미상의 주어죠. 그죠? 의미상 주어. 의미상 주어잖아. 그죠? 그 다음에 부정사 있죠. To 부정사. 어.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잖아. 전통이 뭐야? Have grown up. 성장하는 거 아니야. 성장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죠? 자, 엘비스 프레슬리 얘네는 살았어. 너무 최근에 살아서 전통은 성장할 수 없었어. 전통이 생겨날 수 없었다는 얘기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었다는 얘기야. 그죠? 너무 최근에 살아서 그 전통이라는 것들이 자랄 수 없었다. So 할 수 없었어. So not many people. 그래서 사람들 믿는 거죠. 이야기를. 뭐와 같은 엘비스를 엘비스가 seen 보여지다. 어디에서? 화성에서. 화성에서 엘비스가 보여줬던 것과 같은 이야기는 이야기를 믿는 사람은 없어. 그래서 왜 없는 거야? 전통으로 grown up 자랄 수 있는 시간이 없었으니까. 그죠? 없었잖아. 그래서 안 믿는 거야. 알겠습니까? 수고하셨습니다.